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라북도 고창군 상하면 구시포 해수욕장에 있는 수익용 부동산 매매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북 고창군 상하면 자룡리 구시포 해수욕장 상가 중심권역에 해변가에 있는 그런 수익형 상가가 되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상하면 소재지에서 지금 보시는 공용 주차장이 있는 그러한 진암 90호로에서 좌우에 상가가 즐비해 있는 그러한 삼거리에서 지금 좌회전 하시면은 바로 펜션이 있는 펜션 단지가 되겠고, 왼쪽에 글램핑 캠핑장이 있는 그러한 위치에 있는 1층은 지금 편의점, 2층은 레스토 카페, 또 호텔형 그런 펜션으로 돼 있는 13세대의 그런 복합형으로 돼 있는 상가가 되어 있고, 이 부동산은 가족들끼리 기업형으로 활용해 볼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한 후에 한가한 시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지금 보시는 상가동 건물 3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옥상에는 저녁에 해넘이를 즐겨볼 수 있는 그러한 휴게 공간이 구축되어 있어서 어느 곳에서나 바다의 풍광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가족 기업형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어서 이곳에 지금 타운형 부분이 숙소 부분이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으며 적색 부분이 되겠고, 해수욕장 바로 도로변에 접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해안도로에서 좌회전 하시면은 지금 깜박거리는 위치가 되겠고, 중심 모래사장 바로 앞쪽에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진암 90% 삼거리에서 좌회전 방향이 되겠습니다. 지금 잔잔하고 한가롭게 보이는 비수기 때의 구시포의 해변의 풍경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본 부동산은 상하면 소재지에서 구시포 해수욕장 가는 길 진암 구시포로의 구시포 삼거리 교차로에서 좌회전 진암 구시포로 733번 길로 직진하여 해변가 좌회전 펜션과 편의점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가족 기업 수익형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구시포 해수욕장 해변로의 상가들의 일부의 이모저모와 지금 공지로 되어 있는 그러한 현재의 위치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해당 건물 앞에 해변로의 도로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구시포 카 글램핑장의 지금 카라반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근린 생활시설 2층 상가 편의점과 카페의 모습에 지금 이모저모 내부 시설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바로 편의점에 그러한 상품이 가득 채워져 있는 모습과 외부의 외관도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실내 지금 풀장이 들어있는 호텔형 숙박용 펜션 건물의 전경의 여러 각도의 모습에 지금 외관도를 보고 계십니다. 앞쪽엔 풀장이 있고 벤치가 있어서 어린 자녀들과 더불어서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숙박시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부지의 면적으로는 총 464평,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의 개요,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철골 구조 3개동 2층 편의점 2층 카페 3층엔 옥상 1개동 동식물 관련된 3층 1개동 펜션 2개, 1개동 그 전 건물의 옥상 사용 가능하고 연면적 344평, 1, 2 그 종 근린 생활시설 주용도 소매점 다가구 13세대, 도로변 공영주차장 2017년 2020년도에 준공되어 있습니다. 옥상의 노을 관람 휴게 장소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린이 풀장 및 내부 시설의 이모저모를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편히 공간을 쉴 수 있는 그러한 공간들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 지금 주방의 시설도 보여지고 있으며, 지금 휴게 공간에서 욕조에 지금 아름다운 풍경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휴게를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주방시설과 편익시설을 보여드리고 있고, 지금 아늑한 침실과 지금 환경의 이모저모를 여러분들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침실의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본 부동산은 해수욕장 모래사장 앞에 도로변에 접해져 있고 1층은 편의점, 2층은 레스토 카페와 본 건물은 호텔형 펜션을 운영하고 있는 그러한 13개 실에 2층으로 되어 있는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계획관리지역에서 건축시 건폐율은 40% 이내, 용적률은 50% 이상 100% 이내이지만은 군 조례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여러분께서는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성 싶습니다. 부동산의 추천 용도로는 가족들이 펜션업, 편의점, 레스토 카페를 운영하실 분 또는 분리하여서 임대업을 하실 분, 하기 바캉스 경우에 최상의 피크타임 성업 중이나 사계절 성업 중인 수익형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서해안 고속도로 고창 IC에서 진입하여서 상하면 소재지를 경유하여 구시포 해수욕장 해변로가 있는 부동산이 되겠으며 또는 영광 방향에서 원전, 한빛 원전 방향에서도 진입이 가능하겠습니다.
I know it's hard.
본 부동산의 매매가격은 35억 원으로서 여러분께서는 해수욕장 변에 펜션과 카페의 최고의 그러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건축물을 구입하셔서 가족 간의 멋진 가족형 기업을 이뤄보시기 바랍니다.
In the shadow,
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다양한 부동산의 정보를 분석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양질의 부동산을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 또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다양한 정보를 빠른 시일 내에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better place.
감사합니다.
If we can just find a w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Rise from the ashes, from the anger, from the war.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cause. We should be equal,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build a dream.